오늘은 계시록 육 장 오 절에서 육 절에 나타난 세 번째 인 재앙입니다. 다음은 셋째 인을 떼셨는데 셋째 생물이 이르기를 그들이 하려는구나 라고 하기에 보니 검은 말이 달려나오고 그 말에 탄 자가 손에 저울을 들고 있었으며 네 생물들 가운데 수군거림이 들리기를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되밖에 안 되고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서되밖에 안 되는구나 라고 했고 또 들리기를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는 해치지 않는구나 라고 했다. 이 대목에선 검은 말이 나오네요. 검은 말, 무엇을 상징할까요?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바로는 검은 말은 악령들이 나름대로 인류를 위해 주고자 만든 과학과 경제와 유흥 사상을 상징하는데 인류는 오히려 그것들로 인해 검은 그림자가 드리워지듯이 더 깊은 고통에 잠겨 개인은 물론 국가와 지구 전체도 망하게 된다 하셨습니다. 본문에 등장한 저울은 과학과 경제가 결합된 상징 도구이고 네 생물의 수군거림으로는 과학과 경제 때문에 극심한 고통이 발생된다는 것과 그 와중에 올리브 기름과 포도주는 해치지 않는다는 말은 과학과 경제로 인해 당장 죽게 생겨도 인류는 천국을 생각조차 안 하고 오로지 매끄럽고 부드러운 성적 쾌락에만 밤낮 없이 몰두하면서 그저 현실에 맛난 것이나 먹고 마시며 가자라는 유흥사상에 젖게 됨을 그렸습니다. 결국 악령들이 만든 기계 문명과 돈과 성적 유흥으로 인해 모두가 고통당하며 자멸하는 모습이네요. 먼저 과학 문명을 살펴보지요. 인류 역사는 과학이 발달함에 따라 최첨단 기계 문명의 정점까지 도달하며 이제는 인공지능, 즉 에이아이 시대를 열었지만 모든 일자리에서 에이아이가 대체하게 되면 인간은 그야말로 쓸모없어져 실업자 신세로 추락할 텐데 그럼 어떻게 먹고 살지요? 일자리 사라지면 가정도 사회도 파탄나 여기저기서 나 죽겠다 할 텐데 이때 과학이 나서서 해결해 줄까요? 불편함 해소하고 편리하고자 과학을 발전시켜 온 건데 오히려 그것으로 인해 당장 죽게 된 모순된 현실. 게다가 인류 전체를 한꺼번에 끝내는 방법도 과학으로 실현했으니 이제는 최첨단 전쟁 무기와 핵무기 한 방이면 모든 게 끝나네요. 결국 악령들에게서 과학이라는 독사발을 받아먹은 인류의 선택은 자멸로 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경제는 또 어떠하나요? 경제는 돈이고 돈은 돌고 돈다는데 왜 나에게는 그 돈이 안 오는지 궁금하지요? 돈 없이는 당장 살 수 없는 현실. 그렇다고 돈 많이 가져도 행복은 보장이 안 되니 돈은 도대체 뭐지요? 평생을 돈 모으려고 몸고생 마음고생 실컷 했는데 갑자기 죽을 병 걸려 병원에다 모은 돈 몽땅 갖다 바치면 그동안의 인생은 뭐란 말입니까? 돈의 노예로 사는, 모든 것이 돈에 의해 좌지우지되는 이런 모순되고 불합리한 세상을 과연 공평하신 신께서 만드실 수 있겠는지 생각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먹고 놀자는 유흥사상. 이 현실에서 먹고 놀자판의 끝은 어딜까요? 명예와 부를 다 가진 재벌가의 자녀들이 마약에 빠져드는 모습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성적인 쾌락은 물론 세상에서 해볼 것은 다 해본 저들, 그래도 만족이 안 되어 더더 더를 추구한 결과 결국 자신의 몸뚱이까지 뿅 가는 상태로 만들지 않고는 도저히 못 견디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게 해봤자 짧은 순간의 만족뿐, 영원한 기쁨과 즐거움과 재미는 신께서 마련하신 천국에만 있을 뿐이고, 악령들이 과학과 돈과 유흥으로 싸질러 놓은 이 현실에는 건덕지도 없는데 어떡하지요? 그런 천국을 누릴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신께서 알려주시는 바 악한 심보를 타고난 내 자신을 명확히 알고 회개함으로써 정신이 새로 태어나야만 가능한 일인데 이건 또 어떻게 하시렵니까? 다음 시간엔 넷째 인재앙을 살펴보겠습니다.